스마트소설 말없는 그 사내, 유영자. 당신도 어서 와. 같이 식사합시다. 갓 밥을 해서 김이 모락모락 나는 따끈한 밥을 푸는 아내를 향해 남편 동현이 말했다. 웬일이에요? 같이 밥을 먹자는 말을 다 하고 어제 마신 술이 덜 깬 모양이죠. 아내 영미는 하도 오랜만에 들어보는 말이라 속으로는 팔짝 뛸 정도로 기뻤지만 겉으로는 비아랑거림이 묻어있는 말을 툭 내뱉었다. 남편은 말을 아끼는 건지 아니면 말에 인색한 건지 간첩을 하면 대성할 정도로 말이 없는 사람이다. 식사 시간만이라도 오순도순 담소하며 밥을 먹으면 얼마나 좋을까. 밥상만 차리면 아내야 먹든 말든 하숙생처럼 혼자 밥을 먹고는 휙 나가버린다. 도대체 저 인간이 내 남편이야, 이웃집 아저씨야? 영미는 자기 팔자가 하도 한심한 것 같아서 한 번은 점쟁이를 찾아간 적이 있었다. 점쟁이는 그녀를 보자 다짜고짜 말했다. 에그, 소 닭 보듯 한 삶을 살겠구먼. 외롭겠어. 영미는 김이 팍 새고 말았다. 그녀가 말없는 남자한테 반해 결혼까지 하게 된 데는 그럴만한 이유가 있다. 영민의 친정집은 독실한 기독교 집안이다. 어머니, 이모, 시집간 언니까지 교회 권사님들이다. 여자 셋이 모이면 접시가 깨진다고 하더니 권사님 세 분이 모여 앉으면 시어머니 10분을 능가할 만큼 말들이 많았다. 예수를 잘 믿어야 신랑감을 잘 만난다는 말을 시작으로 설교가 끝도 없이 이어졌다. 한 번 붙들렸다간 빠져나올 수가 없을 정도였다. 그래서인지 영미는 말 많은 사람은 딱 질색이었다. 남자는 모름지기 말수가 적어야 남자답다는 게 그녀의 지론이었다. 그래서 그녀는 말없는 동현에게 홀딱 반해버렸다.
말 많은 나와 과묵한 동현 씨, 우린 누가 봐도 하나님이 짝지어준 천생연분인 것 같아. 그래서 동현 씨가 결혼하자고 청혼했을 때 쌍수를 들어 승낙해버린 것이다. 결혼식을 마치고 신혼여행을 가는 차 안에서 동현이 한 가지 고백을 했다. 영미 씨, 나에게는 첫 번째 애인이 있어요. 뭐라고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인생에서 가장 행복해야 하는 날에 무슨 그런 말을 해요? 그녀가 발끈 화를 내자 동현이 장난스러운 웃음을 흘리며 해명을 했다. 우리 시작은 빈털털이니까 앞으로 꽃길을 만들기 위해선 열심히 일을 해야 해요. 그래서 첫 번째 애인은 일이고 두 번째는 영미 씨니 불평하지 말고 잘 살아갑시다. 난 또 뭐라고. 그런 일은 얼마든지 참고 살 자신 있어요. 대답은 그렇게 했지만 그가 한 말은 쉽게 흘려보내서는 안 될 경고처럼 느껴졌다. 신혼 초에는 말없이 단둘이 있는 것만으로도 꿀처럼 달콤하고 행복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첫 번째 애인은 시시때때로 남편을 불러내기 시작했다. 첫 번째 애인으로부터 전화 한 통화만 오면 그는 말 한마디 없이 눈썹을 휘날리며 쫓아 나갔다. 그에게 맡겨진 일이라면 그 무엇도, 심지어 가족까지도 뒷전으로 밀려나야만 했다. 애인을 만나고 한밤중에 돌아온 그는 삶은 나물처럼 축 처져 그 자리에 쓰러져 코를 골기 일쑤였다. 하기야 대학에서 조교 노릇하랴, 박사 공부하랴, 연구하랴, 논문 쓰랴. 피곤한 걸 모르는 것은 아니다. 그렇다고 가정에서 말 한마디 없이 입을 꾹 다물고 살면 어쩌자는 건지. 남편이 타인처럼 느껴질 때가 많았다. 부부간에 얼음벽을 사이에 둔 것처럼 사랑이 자꾸만 식어가는 느낌이었다. 그날은 결혼 후 처음으로 맞이하는 영미의 생일이었다. 설마 오늘같이 소중한 날을 잊어버리지는 않았겠지.
직장에서 일찍 돌아온 영미는 정성을 다해 음식을 준비하고 포도주와 촛불로 분위기를 한껏 띄웠다. 그리고 남편이 돌아오는 길 어기까지 마중 나가 깜짝 놀라게 하려고 숨어 있었다. 그러나 별들이 총총 빛나고 집으로 향하는 사람들의 발소리가 잠잠해질 때까지 남편의 그림자는 볼 수가 없었다. 서운하고 슬펐다. 화가 폭발하기 직전 남편이 지쳐서 돌아왔다. 손에는 아무것도 들려있지 않았다. 혹시나 해서 가방을 슬쩍 들여다보았다. 책만 가득했다. 그는 아내의 생일에 대해 한마디 언급도 하지 않았다. 찔끔 눈물이 나왔다. 난 책 좀 보다 잘 테니 당신 먼저 자요. 남편은 무심하게 돌아앉아 책에 눈길을 쏟았다. 참다 못한 영미가 볼멘 소리를 했다. 남편이란 사람이 어떻게 아내 생일을 몰라요? 우리 형편에 생일이다 뭐다 하며 챙길 여유가 없어요. 그럼 결혼은 왜 했어요? 그런 말이 어디 있어. 생일이 뭐 그리 대수라고. 그 후 영미의 생일과 결혼 기념일은 영원히 없어지고 말았다. 그뿐만이 아니었다. 입덧이 심해 밥 한 술 못 넘겨도 이웃집 여자 바라보듯 무심했다. 과일이 먹고 싶다고 해도 사과 꽁댕이 하나 사들고 오는 법이 없었다. 그렇다고 처갓집에 잘하느냐? 그것도 아니었다. 1년에 딱 한 번 설날에 찾아뵙는 게 고작이었다. 처갓집에 가서도 입 꾹 다물고 석고처럼 앉아있는 사위가 어려워 식구들이 안절부절 못하며 빨리 돌아가기를 바라는 눈치였다. 연애 시절엔 그의 과묵함이 그렇게 매력적이었는데 결혼하고 보니 말이 없어도 너무 없어 말소리보다 방귀소리를 더 많이 들으며 살 줄은 정말 몰랐다. 남편이 박사학위를 받는 날이었다. 영미는 직장에 하루 결근을 하고 남편 졸업식에 참석하게 되었다. 아무리 멋을 낸다고 꾸몄지만 빛이 나질 않았다. 그동안 마음고생하면서 아이들 키우며 직장 다니랴 살림하랴 남편 뒷바라지에 지친 그녀의 몰골은 말이 아니었다. 남편에겐 여기저기서 축하의 메시지가 날라오고 선후배들이 안겨준 꽃다발들이 품에 가득했다. 오랜만에 만난 남편 친구의 부인은 영미를 보더니 눈치 없는 말을 뱉어냈다. 어머, 영미씨, 방실방실 웃던 그 예쁜 모습 다 어디로 갔어요? 마치 동현씨가 동생 같고 영미씨가 누나같이 보여요. 법 없어도 살 수 있는 착한 학자랑 살면서 표정이 왜 그리 어두워요? 거기다 기미까지. 자존심이 상했다. 그야말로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숨고 싶은 심정이었다. 부끄럽고 창피해서 도망치듯 구석자리로 피했다. 정말 죽고 싶은 심정이었다. 남편이 대학 교수가 되고 나자 생활의 주름살은 좀 펴졌지만 그의 첫 번째 애인을 향한 정열은 여전했다. 그 후 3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다. 일밖에 모르던 남편이 정년 퇴임을 하게 되었다. 그제야 비로소 떨어질 줄 모르던 첫 번째 애인과 남편은 작별을 고했다. 제자들이 신라호텔에서 퇴임식을 거창하게 열어주었다. 그날만큼은 영미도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남편 옆자리에 나란히 앉았다. 순서 맨 마지막에 교수님의 강의가 이어졌다. 교수님이 마이크를 잡았다. 오늘 강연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자들이 숨을 죽이고 귀를 기울였다. 저는 사람이 못나서인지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라는 말을 잘 못합니다. 아무리 해보려고 해도 쑥스럽고 어색해서 입이 잘 떨어지질 않아요. 그러나 오늘은 온몸이 오글거려도 꼭 이 말을 들려줘야 할 사람이 있습니다. 교수님 누굽니까? 짓궂은 제자가 어느 구석에서 소리쳐 물었다. 바로 제 아내입니다. 제 아내는 솔직히 우리 어머니보다 고생을 더 많이 했습니다. 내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 아내의 고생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내 뒷바라지를 오늘날까지 해준 아내에게 오늘의 영광을 돌립니다. 여보, 고맙소. 여보 미안하오. 사랑합니다.
말을 마친 남편은 쑥스러워 몸둘 바를 몰랐다. 그러자 여기저기서 우리 사모님 최고다! 우리 사모님 만세! 라는 함성이 터지며 홀 안을 뒤흔들었다. 어리둥절한 영미의 가슴이 뭉클하더니 눈물이 솟구쳤다. 터져 나오는 울음을 온 힘을 다해 참았다. 사랑합니다 란 진심 어린 남편의 한마디가 그녀의 마음속에 켜켜이 쌓여있던 응어리들을 단숨에 날려보냈다. 마음을 숨기지 않고 대화하기 좋아하는 그녀는 말없는 남자와 산다는 것이 그렇게 힘든 일인 줄 정말 몰랐다. 그러나 이제는 마음이 한없이 평화로워졌다. 그가 영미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알게 되었으니까.